안녕하세요, 백만킬로 코치 박선호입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뵙네요. 아, 제가 요즘 살이 급격하게 쪄가지고 작년 십이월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십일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고요. 지금도 아직 많이 빼야 될 게 한 육, 칠 킬로그램 정도 더 빼야 되긴 하는데, 그때는 변기에 앉는 거조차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다이어트에 관련돼서 작은아마 팁을 좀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은 부탁드립니다. 높은 심박을 오랫동안 유지를 할 수 있게끔 체력을 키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연비로 따지면 어느 정도 알피엠을 두고 일정하게 가게 되면 연비 소모율이 적잖아요. 근데 막 풀악셀을, 그 거리를 풀악셀을 밟았다 뗐다가 밟았다 뗐다가 하면 연비 소모율이 더 많잖아요. 이것도 똑같이 어, 고강도 훈련을 많이 할수록 칼로리 소모율이 더 많아져요. 대신 내가 체력이 버틸 수 있는 선에서 해야겠죠. 그래서 너무 처음부터 욕심을 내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차츰 강도를 올려가면서 시간과 강도를 계속적으로 올려주면서, 어, 칼로리 소모양을 계속 높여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laughs> 먹는 거예요. 먹는 것만 잘 먹어도 오 킬로그램 빼는 거는 너무 쉽습니다. 근데 이게 먹는 즐거움을 없앤다라는 건 너무 가혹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여덟 시 이후로는 최대한 안 먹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대신 치킨이 너무 먹고 싶다, 뭐 맥주가 너무 먹고 싶다, 그럼 먹었어요. 먹는 거에 대한, 어, 규제는 두지 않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선을 지키려고 노력을 했었고, 첫 끼랑 마지막 끼는 항상 클린한 식사를 했어요. 닭가슴살이나 고구마를 먹었었고, 그렇게 해서 저는 단기간에 살을 빼지 않았고요. 오 개월하고 한 십 일 정도 됐거든요. 그때 구십이 킬로그램 정도까지 갔었는데 이거를 천천히 빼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먹는 거에 원칙을 많이 정해놓고 이제 내 몸이 적응할 때까지 계속 노력을 했어요. 처음에는 많이 실패했죠. 야식을 너무 많이 먹었었고 그거를 끊는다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처음에는 계속 계속 적응하려고 계속 안 먹다 버릇하니까 나중에는 치킨이 너무 먹고 싶어서 시켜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맛이 없었어요. 일단 뭐 염분이나 뭐 이런 내 음식들이 자극적이지 않아서 자극적인 음식들을 약간 좀 밀어내서 저한테는 좀 많은 도움이 됐었어요. 그 다음은 이제 운동을 하기 시작을 했었는데 여러분들하고 똑같아요. 저는 선수 출신이지만 지금 운동량이 워낙 없기 때문에 조금만 달려도 금방 지치고 심박도 조금만 달려도 금방 높게 뛰기 때문에 천천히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계속 도전을 했어요. 대신 실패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어요. 오늘은 한 시간 정도 열심히 쉬지 않고 달려봐야지 라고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컨디션이 별로여서 중간에 포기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포기해도 괜찮았어요. 일단 하는 거에 의미를 뒀었고 계속 그거를 반복을 했어요. 내가 실패를 했던 횟수를 계속 줄여 나갔었고, 지금은 제가 쉬지 않고 두 시간 정도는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을 정도에까지 컨디션이 좀 돌아왔었고요. 자전거가 정말 다이어트에 좋은 이유는요, 세네 시간 동안 운동을 할 수 있는 종목이 많이 없어요. 그렇죠? 거기에 세네 시간 동안 지루하지 않고 바람을 맞으면서 배경이 계속 바뀌면서 재밌게 할 수 있는 운동은 자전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세네 시간 동안 자전거 혹은 여섯 시간 동안 자전거를 타게 되면 엄청난 칼로리를 소비를 하게 돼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자전거를 타서 만약에 이천 칼로리 혹은 운동 강도가 충분히 체력이 좋아서 삼천 칼로리 태웠다 칠게요. 근데 콜라를 <laughs> 삼천 칼로리를 먹어봐요. 다시 쪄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먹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런 거 안 좋은 음식들을 조금만 자제를 해주시면 살은 알아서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 꼭 알아주셔야 되는데, 자전거의 가장 큰 적은 봉크거든요. 그래서 내가 내일 라이딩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전날 혹은 전전날부터 탄수화물 섭취량을 조금씩 늘려주세요. 괜찮아요. 내가 많이 먹었다고 해서 절대 살찌지 않아요. 칠십이 시간 안에 운동을 해서 빼주시면 그대로 빠질 수 있어요. 그리고 잘 먹은 다음에 내가 자전거를 탈 때 더 고강도로 타서 많이 태우세요. 그게 훨씬 더 효율적이에요. 안 먹고 내가 지금 매일같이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서 매일같이 배고픔을 느끼고 있는데 라이딩까지 갔어요? 한 시간 안에 무조건 봉크가 납니다. 이거 꼭 명심하세요. 우리의 목적은 건강이에요. 내가 보디빌더 대회를 준비하진 않잖아요. 뭐 체지방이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런 거 필요 없잖아요. 우린 그냥 건강하고 슬림하고 남들이 봤을 때 어, 쟤 뚱뚱하지 않아 정도면 된단 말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즐겁게 하시고 너무 타이트하게 식단을 잡지 마시고 그냥 루즈하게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대신 맛있는 거 먹었으면 운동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칼로리를 많이 소모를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자전거는 항상 즐겁게 재밌게, 다이어트도 항상 즐겁고 재밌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천천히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저도 선수 때만큼 최대한 빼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아직 한 오, 육 킬로그램 정도 남았는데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죠. 이상 백만킬로 코치 박선호였습니다.